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와, 이거 디데이쿠폰 이벤트 마지막 게 있었죠. 3, 2, 1 하고 끝나는 줄 알았더니 마지막에 하나 더 있었습니다. Happy Back Days. 이렇게 10개, 그 다음에 D2는 15장, 그리고 D1은 25장에서 끝난 줄 알았더니만, 와, 이거 뭐야. 와, 50개를 그냥 이렇게 줘버릴 줄이야. 정말 하트 날리고 싶네요. 정말 좋은 이벤트입니다. 이거 다 해서 100장이에요. 와, 뭐 이거 정말 눈물나게 고마울 정도인 이벤트죠. 자, 신비 100장을 깔 수 있는 쿠폰이었습니다. 정말 기분 좋게 뽑기를 계속 할 수 있는 이벤트였네요. 자, 쿠폰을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50장이 또 우편으로 들어옵니다. 그럼 또 우린 또 신나게 뽑기를 하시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신비 원 없이 뽑는 거죠. 자, 신비 50장, 극지여왕 필요하신 분들은 극지여왕에서 뽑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전설 채워가지고 70번 채워가지고 전설 받아가지고 전설 뽑아서 또 초월을 뽑으려고요. 그냥 풍국지 그냥 안 땡겨서요. 자, 하늘이 파란색, 보라색으로 변해야지만 5성이 나오는 거죠. 변하지 않으면 그냥 스킵하셔도 됩니다. 하늘로 솟구치고 보라색으로 변하지 않으면, 오! 보라색 5성, 이렇게 두꺼운 보라색으로 빗줄기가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저한테 필요한 건 불사막이거든요. 불속성 오이? 와우, 불속성 아크엔젤. 제 서머너즈워 본캐 아크엔젤 불속성 가지고 싶었는데 못 먹었는데 여기서 먹었네요. 하지만 이거 팔거든요. 상점에서 팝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개씩 파는데 그거 4주면 한 마리 소환할 수 있거든요. 그걸로 얻었었거든요. 어? 이럴 수가. 와, 연속으로 5성이 2번? 말이 되나 이게? 여기서 비담이 떠버리면, 비담 5성이 나와버리면 정말 대박일 것 같은데요. 이거 무려 신비입니다. 신비. 제발요. 제발 불사막 주세요. 폭풍이 몰아치면 안 되지. 와, 제가 이거 암속성 비담 5성 이 녀석을 처음 먹었었는데 창고에 있거든요. 허허, 이렇게 맙소사. 풍속성 실프를 먹었네요. 5성을 2개를 먹었는데 왜 이렇게 발전이 없니?
자, 어차피 이 게임은 뽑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이득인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뽑으셔야 됩니다. 와우, 이렇게 사성도 은근히 잘 나오네요. 수정 뽑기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어차피 확률이니까. 자, 여기서 보라색이 안 변하면 꽝입니다. 번개 한 번 쳤죠. 사성 한 마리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10번만 더 뽑으면 전 또 전설을 얻게 되겠네요. 아주 즐거운 뽑기 시간이었습니다. 무료였죠, 무료. 자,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5성 같은 걸 먹었을 때 강화를 들어가서 일괄 강화해서 최대 안 키우더라도 레벨업을 시켜놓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시켜놔야, 레벨업을 시켜놔야지만 계정 레벨이 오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5성 애들은 안 키우더라도 이렇게 레벨은 맥시멈으로 찍어 놓으셨으면 좋겠네요. 무료 외형도 괜찮고 이쁘긴 한데 소환수 포럼 들어가시면 와, 심양홍님도 여기다가 글을 쓰셨네. 얘를 어디다 쓰냐고요. 그쵸? 정말 나중에 밸런스 패치 받으면 또 모르겠네요. 그나마 서머너즈에서는 그나마 초보 때 많이 썼죠. 근데 지금은 여기서는 거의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눈여겨인 것 같아요. 도감장용. 자, 이렇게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계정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여기 레벨업 메달로 일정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올라가는데 애들 레벨업을 시키다 보면 이렇게 경험치가 올라갑니다. 그럼 이걸 올리면 좋은 이유가 보상도 보상이지만 계정 레벨, 계정 스킬을 찍을 수가 있어요. 계정 스킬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은 소환수 거거든요. 위에 건 캐릭터고, 지금 아래 건 다 찍었고요. 이제 계속 레벨업 하면서 이제 캐릭터 레벨업이나 방어력, 회복량, 체력 이런 거 찍어주면 전투력이 또 오르겠죠. 생존율을 올려야 되니까 일단 저는 오르비아나 이런 캐릭터들은 왼쪽 공격력을 찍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방어 위주로 먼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다 보면 전투력이 또 꾸준하게 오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 업그레이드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벤트가 또 업데이트가 됐죠? 이벤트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보상을 이만큼을 챙겨줬어요. 와, 아이, 저야 뭐 늘 감사할 따름이죠. 이렇게 주면 다 챙겨줘야죠. 업데이트 한 거니까 들어가시면 우편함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벤트가 또 새로 시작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가 또 새로 시작됐고요. 이렇게 결제하는 이벤트도 있고요. 근데 굳이 결제하지 마시고 무료로 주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거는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 자, 무료 매일매일 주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주는 것 같고요. 8일 정도 이렇게 꾸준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 구매해서 받아주고요. 그리고 또 밑에 이벤트가 또 시작된 게 있습니다. 여기는 뭐 상점이니까 상관없고요. 형상변환이라는 게 생겼죠. 형상변환 돈으로 구매해서 사시는 것도 있고요. 수정으로 구매해서 외형을 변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생긴 겁니다. 이건 뭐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땡기시는 분들만 하시면 되고요. 굳이 뭐 저는 별로 안 땡기네요. 외형이 뭐 그렇다고 엄청나게 멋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생겼다 라는 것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이쁘네. 자, 그리고 이벤트죠. 우리 뭐 접속 보상 이벤트나 월간 출석 체크 이런 이벤트 이런 거는 매번 하던 거고, 여기 특별 이벤트 두 개가 생겼습니다. 100일 동안 선물 받는 게 있어요. 매일매일 출석 체크하는 거. 그리고 팡팡 신비의 소환축제, 이거 미쳤거든요. 이거 정신 나갔습니다. 와, 주문서 신비 뽑기만 하면 이걸 보상을 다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수정 보세요. 근데 전설 계속 주고요. 수정 계속 주는데 수정이 1000개도 아니고요, 6000개씩 줍니다. 와, 신비 10장씩 주고요. 신비 10장, 수정 6000개, 전설 한번 주고, 이게 반복이에요. 와, 그냥 말도 안 나와요. 그냥 뽑기만 계속 해야 돼요. 우와, 좀 진짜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이벤트죠. 아니, 서머너즈워 이런 이벤트 안 했잖아요. 역대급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보상 보세요. 이거 정신 나갔어요. 이거 말이 돼요 이게? 와, 수정 보세요. 그냥 뽑기만 계속 하시면 됩니다.
19일 카운터가 있고요. 그 안에만 계속 뽑기만 하시면 되고요. 받을 수 있는 만큼 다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00일 선물, 100일만큼 공헌하기. 매일매일 접속할 때마다 1포인트씩 획득이 되고요. 100일 동안 하는 건데 이것도 뭐 보상을 꾸준하게 주는 것 같습니다. 뭐 게임만 열심히 하면 주는 거라서 이것도 어려운 게 없습니다. 전투력에 뭐 그런 것도 없고요. 데빌몬도 주고 돈도 주고요. 그리고 주문서도 줍니다. 정말 그냥 뭐 거저먹기 이벤트죠. 하지만 매일매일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다 챙겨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벤트 많이 하고 있으니까 진짜 뽑기 많이 하셔가지고 저 수정 다 챙기시고요. 주문서 많이 하셔가지고 비당 5성 많이 많이 드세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